일단 우리가 가장 많이 지금 접하는 문제는 해양 쓰레기로 들어간 그 플라스틱이 그 자외선에 의해서 분리- 분해됐을 때 나오는 미세 플라스틱이거든요. 우리가 이렇게 육지에서 쓰레기를 제대로 분리 안 하고 다 버리잖아요. 그러면 강우시 이게 다 이제 강으로 유입되고 이게 해양으로 가게 되는데, 이게 그래서 환경부에서 이거 강에서 유입되는 쓰레기에 대한 그 하구에서 쓰레기 포집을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시설을 생각을 했는데, 이제 발주되는 사업비에 이게 포함을 시킬 때는 오버가 되니까 그거를 이제 고려하는데 제껴놨는데, 문제는 하나의 시범 사업이 되고 난 다음에 거기 필요한 사업이 추가로 이게 들어오질 않아요. 그래서 문제는 또 뭐가 있냐면 각 부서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빗물 관련은 환경부인데 이거를 쓰레기 관련을 하게 되면은 국토개발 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하나의 쓰레기 정책인데도 부서가 다르다 보니까 이게 한 나라의 정책인데도 연관이 안 돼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일회용품이 더 지금 많아져서
저희 집도 별로 그렇게 먹는 게 없는데 그 일주일 되면은 플라스틱 페트병이 엄청나는 거예요. 그리고 요즘에 다 배, 배달, 배송 이렇게 해먹는 거는 거기가 또 플라스틱에다가 또 이렇게 어, 해주니까 거의 뭐 여러 집 있는 사람처럼 짐이 너무 많아지는 거예요.
환경 경영 시스템이라고 있어가지고요. 인증하는 국제 표준이 있고요. 아이에스오 일사공공일 이게 국제 표준인데, 그러니까 이제 그 회사들 자체가 그런 환경 경영을 할 수 있도록, 그리고 유럽 인증으로 알고 있는데 이마스라고 있거든요. 경영을 하거나 세-, 그 생산을 낼 때부터 환경적인 측면을 다 고려해가지고 하는 그런 건데, 올해 들어서 그린 뉴딜도 있고 뭐 이러다 보니까 여러 부분에서 환경적인 부분이 많이, 어, 거론이 되네요.
이 플라스틱이 생기고 나서 천구백오십 년부터 그 이천십오 년도까지 세계에 버려진 뭐 플라스틱 쓰레기 양이 한 육십억 톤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 천구백오십 년대까지 사용했던 양보다 지금 한 해 사용하는 양이 훨씬 더 많대요. 탄소 문제도 있지만 이 쓰레기 문제도 굉장히 그 인류가 직면해 있는 그런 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보니까 바이오 플라스틱, 뭐 재생 플라스틱, 먹을 수 있는 플라스틱, 에코 플라스틱 이런 식으로 많은 것 같아요. 특히나 이제 해조류를 이용한 플라스틱을 만드는 기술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국내에서는 없는 것 같은데 이러한 그 오히려 그 그런 미생물을 그대로 어 바닷속에 있어도 전혀 문제가 없는, 근데 이런 부분들이 조금 이렇게 개발이 돼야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해조류를 이용해서 이렇게 먹을 수 있는 바이오 플라스틱 포장, 네, 인도네시아는 그런 사례들이 있고,
저희 나라도 전분하고 옥수수를 하는 데가 있는데요. 단가가 안 맞아서 상용화가 못 되고 있어요.
해양 쓰레기 중에 꼭 플라스틱 해양 쓰레기가 아니라 중국에서 밀려오는 갱생이 모자반 또 해양 쓰레기 문제가 크거든요. 갱생이 모자반이 먹지 못하는 어, 모자반인데 그러니까 그걸 활용해서 화장품 미세 플라스틱 대신에 활용한다든지 뭐 그 거기서 추출물로 해서 뭔가 다른 포장 용기를 만든다든지 막 이런 연구는 계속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새로운 어떤 제품에 대한 계산법을 상품이 유통이 되는 데까지가 아니라 쓰고 나서 그 상품이 다시 세상에서 없어지는 폐기의 순간까지 그 제품에 대한 코스트를 산정해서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미세 플라스틱이 없는데 없는 것이 도대체 무언가가 궁금해요. 물, 소금, 뭐 그러니까 사실 흔히 마시는 매일 마시다시피 하는 맥주?
그래서 새로운 플라스틱 문제 있어요. 일회용 마스크.
음, 근데 일회용 마스크는 플라스틱으로 분류해서 버리질 않잖아요, 또.
그러니까 문제가 이게 부직포 그거를 따로 분리를 해야 되는데 지금 폐기물 처리 방법에 부직포에 대한 처리 방법이 없다 보니까 얘네들이 저, 그 일회용 쓰레기통에서 쓰레기장으로 폐- 매립장으로 간다고요.
음,
근데 이게 부직포는 분명히 플라스틱 소재이기 때문에 같이 재활용해서 비닐이나 그쪽으로 분리해서 플라스틱 폐기로 가야 되는데 지금 부직포를 전담을 하는 그 폐기, 그 폐, 폐처리 업체가 없다 보니까 쉽게 해서 그 우리 기반 산업이 받아주는 데가 없으니까 전부 매립장으로 가는 거예요.
그렇죠. 음,
그 미세 플라스틱 인체에 들어갔을 때 진짜 몸에 어떤 문제가 있는 건지, 단순히 뭐 화학물질이 있- 막 되어 있으니 좀 안 좋을 것 같아 정도의 걱정스러운 부분인 건지 아니면 좀 더 구체적인 게 뭔지까지 궁금하긴 하더라고요.
음. 얼마나 사실은 배출이 되느냐, 이제 음. 얼만큼 몸에 단존, 그러니까 단재에서 남느냐에 대한 비율? 다 이거 배출이 되면 괜찮은데 중금속처럼 이제 남는 게 있고 배출되는 게 있을 거고 그 수준에 따라서 어, 말씀하신 건강에 영- 인체에 미치는 영향 이런 것도 좀 달라지지 않을까.
음.
생수는 마셔도 되는 건가?
플라스틱이 그 자외선하고 그 파도에 이게 분해돼서 나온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 생수병도요. 이게 제대로 이렇게 차단을 차막을 하지 않고 햇볕이 투과되는 상태에서 아니면 그거 자체가 플라스틱이 물에 분해되는 상황이래요. 그래서 페트병들도 절대 차 안에서는 일주일 내에 그거 먹으면 안, 이거 먹으면 안 되고 집에서도 한 달 이상 지나고 먹으면 거기에 미세 플라스틱을 먹는 거래요.
정수기 필터의 성능의 차이도 있겠네. 깨끗한 물이 뭔지가 궁금하네요.
플라스틱 그 이러한 제품 사용이 썩는데 오백 년 이렇게 생각을 했을 때, 그리고 사실은 우리가 물하고 바다를 이제 생각을 하지만 우리가 입고 있는 옷, 또 마찬가지고 어떤 뭐, 어, 체험이다, 교육이다 이런 걸 떠나서 정말 효과적인 가장 좋은 방법이 무엇일까?
음,
뭐 첫 번째는 일단은 국가적으로 지원을 많이 해야 되고 정책이 필요하겠지만 더 궁극적인 어떤 대책이 더 필요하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이 들어요.
라이프 스타일을 지금 특히나 코로나 때문에 살아보지 않은 어떤 라이프 스타일의 또 새로운 어떤 정립을 해갈 때 이제 환경이라는 키워드를 정책에서 뭐 뉴딜이라고 가져갈 게 아니라 저희 생활에서 정말 환경을 지킬 수 있는 어떤 생활 습관을 이번에 정립을 하면서 다- 다시 정립을 같이 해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소비자들의 시-, 그 기본적 의식이 많이 바뀌어야 될 거고, 그 직접 참여하는 행동에 옮겨야 되는 거잖아요. 쓰레기 분리수거도 있지만 아예 그런 것 자체를 잘 쓰지 않는, 예를 들면 택배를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많이 쓰긴 하지만 다 택배 포장 그 안에 이제 그 충격 흡수 같은 흡수제 같은 것도 보면 다 플라스틱 소재들이 많기 때문에 그것도 좀 많이 문제일 것 같습니다.
그 음식 포장지도 비닐도 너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비닐이 가장 문제예요. 비닐이 재활용이 가장 안 되는 거라 비닐을 쓰면 안 되는데 비닐을 남용하거든요. 아까 해양 쓰레기에서 지금 수온이 높아서 그 미세 플라스틱 배출이 더 많아지고 있다고 나왔었어요.
독성이 있죠.
화학물질이 기본적으로
그리고 분해가 안 되는 거잖아요. 최종적으로 분해가 안 되는 거.
생태계 변화?
인체의 환경 호르몬도 영향이 있죠.
그리고 이게 전체적으로 자연의 순환이랑 관계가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저기 얼음이 녹아서 해수면이 올라갔고, 그리고 우리 지금 여러 가지 지구 온난화 문제 때문에 또 수온이 상승되고 강우가 엄청 많이 와서 또 비가 또 엄청나게 와서 바다로 들어가고, 그런 과정에서 쓰레기가 또 유입이 되고, 결국은 생활 주변에 어떤 먹이 사슬이 있듯이 자연 생태계의 어떤 그 순환 구조에서도 어쩔 수 없이 로테이션 되는 문제인 것 같아요. 이걸 단계 단계 어떤 그거를 차별해서 생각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지구가 한 덩어리로 순환체에 있는 것처럼 이 어떤 미세 플라스틱도 이거 하나만의 키워드가 아니라 이 밑에는 어떤 이 물, 뭐 이제 온도에 대한 공기, 거기에 대한 모든 어떤 환경적인 요소들이 복합적으로 기인하지 않나 생각해요. 해봤어요.
미세 플라스틱은 뭐 정수기 필터라든지 이런 걸로 걸러낼 수가 있는 건지, 보통 이제 오 밀리미터 정도부터 이제 미세 플라스틱을 하고 있는데 아주 더 작은 마이크로 단위의 미세 플라스틱도 많이 존재를 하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또 나노 단위 미세 플라스틱도 우리가 측정을 못할 뿐이지 존재할 수 있다라고 해서 작은 플라스틱이 몸속으로 들어오는 경우도 꽤 있을 것 같은데 과연 어느 정도 선까지 걸릴 수 있어요?
대부분 물속이, 물속이 있죠. 대부분 물속에 있고요. 그 물로, 물에 있는 그 이온 걸르는 건 여러분 혹시 알오 역삼투압도 들어보시고 뭐 다른 여러, 여러 가지 많이 들어봤을 건데 다 걸르는 건 걸릴 수는 있어요. 네.
물속에 이온보다 더 작을 수는 없거든요.
음,
네.
까요?
네.
그러니까 이온을 지금 정수할 수 있는 기술이 있으면 미세 플라스틱도 할 수, 그 말씀인 것 같아요.
비용 때문에 못하고 있겠죠. 그러니까 기술은 필터링이 되는데 그 많은 해양을 어떻게 다 필터링을 하겠어요.
맞습니다. 네.
그래.
플라스틱은요, 일단 그 몸에 들어오면요, 배출은 될 거예요. 네. 문제는 나노 입자까지 가면 좀 문제가 되는데요. 그 보통 섭취되는 플라스틱은 그 사람이 문제가 아니고 이제 해양 생물이나 이제 다른 생물들 있잖아요. 우리 사람은 가려서 먹는다지만 이제 해양 생물들이나 이런 거는 여과가 안 돼가지고 거기가 더 문제, 생태계가 문제죠.
아.
지금 해양에 떠 있는 플라스틱이 우리나라 지구의 몇십 프로 차지하는지 모르잖아요. 엄청 많거든요. 쌓여 있으면서 이제 그 분해되고 하면서 이제 미세 플라스틱으로 되는 거거든요. 그게. 그 미세 플라스틱이 됐든 뭐가 됐든 영향을 주는 건 생태계예요. 맥주는 여과를 해요. 제조 공정에 여과 공정이 있어요.
음.
그 효모균을 분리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효모균을 여과를 통해서 다 분리를 해요. 그래가지고 플라스틱은 없을 거예요.
소금에 미세 플라스틱이 있는 것은 저희가 바닷물 가지고 천일염을 만들잖아요.
예, 소금에는 있어요.
그래서 그 바다, 그러니까 바닷물에 포함되어 있던 미세 플라스틱이 소금에 남는 거라서 소금에는 있는데,
소금에는 있어요. <laughs>
네.
음.
제조 공정에서요, 그 플라스틱을 제조할 때 그 보통 그 우리가 먹는 생수병이나 이런 거는 다 페트 재질의 페트나 피디에프 막 그렇거든요.
네.
그런 건 다 재사용이 가능한 거예요.
음.
그걸 다시 녹여서 다시 원료로 쓸 수 있는 거예요. 네.
음.
그런 것들은 대부분이 그렇거든요. 그래서 그런 플라스틱에 이제 미세 플라스틱이 들어간다는 거는 제조 공정에서는 들어가지는 않고요. 일부러 넣지 않는 한은 안 들어갈 것 같은데요.
생수병을 흔히들 마시고 차 안에 두거나 집에 이렇게 뭐 베란다 같은 데 보관을 하잖아요.
네. 네.
그 얼마 전 티비 어떤 프로에서 차량에서 이제 뜨거운 어떤 열을 받은 그 안에 둔 그 생수병이랑 베란다에서 보관한 거에 대해서 미세 플라스틱 추출 검사, 검사를 했어요.
네.
그랬더니 차량에서 일주일가량 보관한 데서 미세 플라스틱이 나온 거예요.
네.
그래서 그때 그 프로에서 차량에 이렇게 자외선이나 열에 노출되는 그 플라스틱에 들어있는 물을 마시지 말라, 말라고 미세 플라스틱 나온다고.
입 대고 먹지 말라거나 아니면은 빨리 한 번 먹었을 때 바로 먹으라 그러잖아요. 놔두고 먹는 게 아니고.
음.
세균 때문에도 원래는 먹어야 되는 게 많.
사실 저는 이제 향수병은 그 햇빛 쬐면 미세 플라스틱 문제가 아니라 호르몬, 환경 호르몬 개념을
어, 맞아. 음. 요즘에는 토, 그, 그 미세 플라스틱이 문제니까 그 검사를 해서 그렇지 통괄적으로 했으면 말씀하신 환경 호르몬이 더 많이 났을 거예요. 그죠?
<laughs>